자, 오늘은 백준의 체스판 조각이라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보면 체스판을 최대 n번 자를 수 있다고 나오고 평행하게 자를 수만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몇 조각을 낼 수 있는지 구하는 프로그램인데, 이거는 결국에 직접 잘라보면 이해가 좀 쉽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n이 1이라고 하면 직사각형, 정사각형이 있겠고요. 자, 두 개가 나오죠? 조각은 총 두 개가 일단 먼저 나옵니다. 그리고 n이 2라고 하면 총 4개의 조각이 나오게 되고요. 자, 내려가서 n이 3이라고 하면 총 6개가 나오죠? 이게 낫겠다. 이렇게 한 것보다. 이게 그거 있던데? 자, 이렇게 해서 6개가 나오고요. 그리고 n이 4, 그러니까 n이 4, 즉 4번 자른다고 하면 자, 총 9개 조각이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n이 5라고 하면 자, 하나, 둘, 셋, 12조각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규칙을 보면 2, 4, 6, 9, 12. 자, 여기서 규칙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 다시 2, 4, 6, 9, 12. 그니까 2, 4, 6, 12, 6, 3, 3, 12. 자, 여기서는 2가 더해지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두 번은 2가 더해지고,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는 3이 더해지죠? 자, 이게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고, 자, 이쪽에서는 3이 더해지고 또 3이 더해집니다. 그리고 12가 되고, 자, 이런 식으로 가고요. 그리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면 n이 6이라면 16조각이 아마 나올 겁니다. 자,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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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자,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조각에 4, 4, 16. 자, 16조각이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는 16이 되고 결국에 여기는 4가 더해지죠. 자, 그러면 규칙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네 번, 이어서는 뭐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두 번씩 더하고 나서 3, 1이 증가한다. 그러니까 플러스 1이 된다. 그러니까 두 번 더하고 플러스 1 해주고 또 두 번 더하고 플러스 1 해주고. 자, 이러한 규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바로 코드로 짜보면, 자, 처음에 n을 입력을 해주고요. 그리고 i란 값과 조각이니까 piece 값을 2로 초기화를 합니다. 항상 2부터 시작하니까 둘 다 2로 초기화를 해주고요. while문으로 반복을 해줍니다. piece랑 먼저 i를 더합니다. <clears throat> 자, piece가 지금 두 조각이고 i가 지금 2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4가 나오게 되고요. 그럼 piece가 여기서 4가 되겠죠? 그리고 n을 하나 종료, 마이너스를 하나 해줍니다. 그리고 n이 1이면 종료하게 만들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총 두 번을 더한 거니까 하나 더 piece에다가 더하기 i, 즉 위에 n이 1이 아니라면 밑에 실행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는 6이 되겠네요. 왜냐면 i가 지금 2고 조각은 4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더해서 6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n을 하나 종료를 마이너스 하나를 해주고 똑같이 n이 1이면 종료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i를 또 하나 증가를 시켜주고요. 왜냐? 두 개를 더했으니까 이렇게 두 번을 더했으니 이제 3을 더할 차례죠. 이 3을 더할 차례니까 플러스 1을 해준다. 즉, 두 번을 다 더하면 항상 플러스 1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가 i니까 플러스 1을 해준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조각을 원하니까 똑같이 조각을 출력을 해줍니다.
자, 3을 입력하면 6이 나오고요. 4를 입력하면 9가 나오고 5를 입력하면 12가 나오겠죠? 49, 11을 입력했고, 자, 5를 입력하면 12가 나오고요. 자, 이거를 디버깅을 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3을 입력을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i랑 piece를 두 개 더해서 4가 되고요. 자, n을 하나 종료를 마이너스 하나를 해줍니다. 자, 그럼 결국에 n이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4랑 2랑 더해줍니다. 6이 되겠죠? 그리고 n은 1이 되고요. 그러면 종료를 해서 결국에 6이라는 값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2, 2, 3, 3, 4, 4. 그리고 처음에 2, 4, 6, 12, 4 더하니까 16. 자, 이렇게 규칙을 그대로 코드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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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하기, 더하기. 하나 빠졌구나. 저기 9가 되고 12가 되고 12, 4, 16 되고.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